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, 업튼스테이션 어플에서 시행하는 신규 가입 이벤트인데요. 어, 이 신규 가입을 하게 되면은 일 인당 만 원 상당의 아발란체 코인을 지급해주는 이벤트예요. 그래서 아직 신규 가입을 안 하신 회원분은, 회원분들은 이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어, 일단은 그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은 이제 만 원 상당의 아발란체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어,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이벤트 기간은 유월 일일 토요일부터 유월 십육일 일요일까지로 이번 주 일요일까지입니다. 어, 일단 이제 일 차 지급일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밑줄 한번 그어드릴게요. 일 차 지급일이 유월 십이일 다섯 시 예정이고요. 이 차 지급일이 유월 십구일 다섯 시쯤 예정입니다. 총 이 차에 나누어 지급된다고 하고요. 업튼스테이션 회원 탈퇴 또는 제재 중인 경우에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. 네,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또 저기 추천 코드를 어, 올려놓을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추천 코드를 함께 입력하시면은 추가로 더 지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까지 참고하셔서 만 원뿐만 아니라 추가 지급까지 같이 받으시길 바랄게요. 추천 코드는 고정 댓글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